수박 자르는 방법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7kg짜리 수박입니다. 예쁜 모양의 수박이 보기도 좋고 또 먹기도 좋습니다. 수박을 앞 뒷면을 양쪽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또 반을 잘라줘요. 빨간 게 먹음직스럽게 익었습니다. 수박은 이 같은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수박 속을 칼집을 내줍니다. 깊이 양쪽으로 칼집을 내주고 수박 겉 표면을 잘라줍니다. 껍질이 단단해서 쉽게 잘라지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떼어내줍니다. 양쪽을 똑같은 방법으로 잘라줍니다. 수박 껍질을 떼어내줍니다. 그리고 잘라줍니다. 그렇게 자른 수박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수박 껍질을 잡고 드시면 됩니다. 보기도 예쁘고요. 또 먹기도 편리합니다. 달고 맛있는 워터멜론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수박을 잘라보겠습니다. 자르는 방법은 먼저 거와 같이 같은 방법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수박 속에 3분의 1 정도를 칼을 넣고 칼집을 내줍니다.
큰 칼보다는 작은 칼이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 겉 표면을 3분의 1 정도 잘라줍니다. 수박은 둥그렇게 생겨서 일자로 칼집을 낼 수가 없습니다. 곡진대로 칼집을 내서 껍질을 떼어내줍니다. 양쪽 면을 같은 방법으로 해서 수박 껍질을 분리해 줍니다. 수박살에 칼집을 얇게 내서 떼어내 줍니다. 세 줄 양쪽 면을 똑같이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홈을 파주면 썰었을 때 예쁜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먼저는 홈을 파지 않고 그냥 잘랐고 이번에는 양쪽으로 세 줄을 홈을 내줬습니다. 약간의 변형을 줬는데 이렇게 예쁜 수박 모양이 됐습니다. 트리 모양이 됐어요. 밋밋했던 수박 모양이 칼집을 몇 번 넣었더니 이렇게 예쁜 수박으로 변했습니다. 둥근 수박을 밑에 조금 잘라줍니다. 수박을 바로 놓아 안정감 있게 칼질을 해줍니다. 각진 부분은 정리해줍니다. 앞뒤면을 잘라내고 칼집을 깊이 넣어줍니다. 양쪽을 반 정도 깊이 넣어줍니다. 그러면 수박이 잘리게 돼 있어요. 그런 다음 커트를 해줍니다. 그리고 교차되도록 수박을 빼줍니다.
손잡이 없는 수박입니다. 드실 때는 포크를 사용합니다. 화채 스푼으로 수박을 떠줍니다. 스푼이 동그랗게 생겨서 수박도 동그랗게 나옵니다. 동글동글 예쁜 수박이 만들어집니다. 자투리 수박은 씨를 제거하고 수박 주스를 만들어줍니다. 수박 한 통으로 자르는 방법을 몇 가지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자투리 수박은 씨를 제거하고 수박 주스를 만들어줍니다. 같은 수박이지만 자르는 방법에 따라 눈으로 보는 느낌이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동그랗게 수박을 만들면 귀엽고 예쁜 수박 맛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수박 주스를 만들었을 때는 달고 시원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눈으로 보고 어떤 맛이겠다 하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고 맛도 좋듯이 수박 모양에 따라 느끼는 마음이 다릅니다. 모양마다 느끼는 마음이 다릅니다. 수박 그냥 쩍쩍 잘라 드시기보다는 이렇게 다양하게 잘라서 드셔보세요. 보기에도 예쁘고 먹기에도 좋습니다. 같은 수박이지만 다른 모양, 다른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수박 자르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